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저희가 가성비 하면 떠오르는 차가 있죠. 이미 다 예상이 되셨을 텐데 그냥 차 앞에 가서 얘기하시죠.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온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구매할 때 뭐 취등록세 안 들어가고, 뭐 보험료 저렴하고, 톨비 저렴하고, 뭐 등등, 뭐 주차장비 저렴하고, 세금 저렴하고, 막 너무 많죠. 이게 경차를 가져갔을 때 유지관리 비용이라는 게 정말 이 차를 이길 수가 없죠. 요런 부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금액을 말씀드리면, 그 이제 금액부터 말씀드리면 사람들은 이제 추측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저거 저런 차일 거다라고 추측을 하는데 그 개념을 좀 박살을 내더라고요. 일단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460만 원입니다. 460만 원인데, 자, 여기서 이제 드는 생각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 하나하나 물어보기에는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있을 거라 생각 안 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 시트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야, 가죽 시트 열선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 이 경차 한 번도 비교 안 해보셨죠? <laughs> 경차는요, 열선 없는 거, 가죽 시트 아닌 모직 시트인 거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요 금액대, 요거보다 비싸도 그런 차가 많단 말이죠. 그렇지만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마지막 한 10만 킬로 넘고 연식 후졌을 거라 생각하시죠? 16년형에 7만 4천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경차에서 많은 옵션을 찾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실 기대도 안 했고요. 근데 금액도 또한 금액이 말을 해주더라고요. 너 진짜 기대하지 마라. 나 이렇게 싸게 보낼 테니까 기대하지 마라 했는데, 그래도 내비우카의 열선에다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으니, 그리고 연식이 16년식에 7만 킬로인데 460만 원입니다. 자, 그럼 자, 여기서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보랏빛 나는 거라서 금액이 그렇게 떨어졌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경차라 괜찮아. <laughs> 이게 만약에 뭐 K5 세단이었으면 좀 애매해질 뻔했는데 경차라 괜찮습니다.
세단이었으면 완전
그리고 이 모델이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그렇게 후져 보이는 차량도 아니란 말이죠. 근데 금액으로는 이 금액치고는 좀 신형 같아 보이는데 이런 느낌을 또 충분히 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서 또 감동 포인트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타이어가 지금 60% 이상 남았고요. 지금 그리고 저렴한 차들 보면은 여기 휠 캡 껴져 있는 거 아세요?
휠 캡, 여기 안에 캡 있잖아요, 플라스틱. 네, 그거 폐차값도 한 5만원에서 10만원 빠지거든요, 나중에 보낼 때. 근데 저렇게 알루미늄 휠이 잘 들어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타이어도 60% 정도 남아 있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역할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실내 공간은 뭐 넓진 않죠. 예, 경차니까 넓지는 않은데 요거 빼고 뭐 필요하시면 이렇게 폴딩까지 쓰시면은 충분히 넓은 공간 쓸 수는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넓은 공간 넣어놨어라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도 계시죠. 아, 어떻게 해요? 경차인데 이거 폴딩해서 쓰면 그나마 넓은 공간 나오는데. 자, 그리고 이쪽 측면부도 큰 문코 없이 깔끔하고요. 앞에 들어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스타트 버튼이 없어서 키로 이렇게 시동을 걸어 주셔야 됩니다. 자, 시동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기대 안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오토 윈도우 운전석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사이드미러도 이렇게 전동 형식으로 접었다 폈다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74,182km고요. 공기압은 저희가 맞춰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블루투스도 딱히 기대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블루투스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로 보시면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블루투스 장치 이렇게 해서 연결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미리 틀어놨는데 시원한 바람 너무나도 잘 나옵니다. 싸제 시공한 게 아니라 순정으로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뭐 담배빵이나 담배 흔적, 이거 그거 아세요? 좀 이제 뭐 렉스턴이나 이런 차량들 담배 냄새 나는 차 많잖아요.
예,
상남자분들이 타시니까. 그 두 번째로 사람들은 과학 5억이나 요런 게 담배 냄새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심지어 경차가 거의 2등 수준이에요.
맞아요. 영업으로 찍는 게 심해요.
맞아요. 영업으로 쓰고 자차라는 이미지가 빠지다 보니까 요거를 담배 그냥 피면서 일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시는데, 그래서 담배 냄새 나는 차, 경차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런 걱정 아예 안 하셔도 좋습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업적으로 쓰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 추가적으로 뭐 460만 원 당연히 큰 돈입니다. 저한테도 굉장히 큰 돈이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실용성에 있어서 차량을 구매하면서 460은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더 저렴하다 보니까 지금 세컨카로 세금도 저렴하고 굳이 유지관리 비용에 대해서 무겁게 느끼지 않으셔도 되는 차량이니까요. 구매할 때도 취등록세까지 면제되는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